아, 이번 올림픽에서요, 최초 최다라는 기록을 세우면서 빙속 역사에 이름을 새긴 선수죠. 스피드 스케이팅의 이승훈 선수. 매스스타트의 초대 챔피언이자 이번에 금 하나 은, 은 하나 추가하면서 스피드 스케이팅 아시아 선수 중에 최다 메달 보유자가 됐습니다. 어우, 제가 막 떨리네요. <laughs> 빙속 영웅 이승훈 선수 연결해보죠. 아, 이승훈 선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축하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야, 목소리 이렇구나. 직접 들으니까. <laughs> 올림픽.
아유, 좀 자다가 일어나서. <laughs>
<laughs> 아, 푹, 푹 주무셨어요, 어젯밤은?
어, 아, 어제도 폐막식 다녀오고 좀 늦게 잠이 들어가지고, 네, 얼마 못 잤어요.
그렇죠. 예, 예. 아, 올림픽 다 마친 오늘 아침의 소감 어떠세요?
어, 너무 홀가분하고, <laughs> 잠은 얼마 못 잤어도 좀 개운한 것 같아요.
음, 참, 얼마, 그, 매스스타트 금메달 딴 뒤에 누구 얼굴이 제일 먼저 떠올랐습니까?
네. 네. 어, 누구 얼굴이 떠오르진 않았어요, 사실. 어, 그, 네, 너무 그냥 감격스럽고 벅찬 기분이 들었고, 어, 너무 많은 분들이, 너무 많은 과정이랑 뭐 너무 많은 분들이 생각났었죠.
어, 그래요. 어,
스쳐 지나갔어요.
그 중에서도 딱 하나 꼽자면?
어, 그걸 꼽을 수가 <laughs> 없을 것 같은데 너무 많, 네.
<laughs> 아니, 아, 아내분이 서운해하시겠는데요. 지난해에 결혼하셨잖아요, 이승훈 선수.
네, 맞습니다. 근데, 네네, 너무, 정말 너무 많은 분들이 떠올랐어요.
경기장에, 예, 예. <laughs> 떠올라서.
네.
경기장에 아내가 와 있었나요?
음, 네, 매스 스타트 경기 때는 이제 가족들 어, 모두 와 있었어요.
아, 아, 뭐라고 하던가요, 축하 인사를?
음, 어, 글쎄, 너무 떨려가지고 와이프도 제 아내도 너무 떨려서 어, 그냥 박수 치면서 이렇게 봤대요.
예. 예.
근데 너무 멋있었고 잘, 잘했다고, 네, 집에서 보자고 그렇게 인사했어요.
너무 막, 예. <laughs> 아니, 경기 직후에 인터뷰에서 보니까 이승훈 선수가 아내한테 우리 이제 신혼여행 가자 그러시던데, 그러니까 신혼여행을 미루고 연습한 거잖아요.
네. 네, 결혼식 작년 유월에 결혼식을 하고 훈련을 해야 돼가지고 같이 신혼여행을 가, 못 갔어요.
아이고. 어, 어디로 가고 싶으세요, 이제?
어, 지금 저희가 계속 어, 얘기했던 곳은 밴쿠버예요, 사실.
캐나다 밴쿠버? 어, 왜요, 밴쿠버?
네. 그 밴쿠버에서 와이프, 제 아내가 오랫동안 공부도 했었고, 어, 친구들도 그쪽에 많이 있는데 제가 아직 인사를 못 했었거든요.
아,
결혼식 하고 나서.
그래서, 예.
네, 그래서 그 친구들한테 인사도 같이 하고 싶고, 그리고 저한테도 밴쿠버가 좀 뜻깊은 장소이기도 하잖아요.
야. 예, 예.
그래서 제 아내랑 그 경기장에도 한번 가보고 싶고, 네.
가보고 싶고 그런, 그런 의미로 이승훈 선수 신혼여행도 잘 다녀오시고 이제 홀가분하게.
네. 네.
<laughs> 경기 얘기 좀 해보죠.
고맙- 네.
경기 얘기. 이번에 매스스타트도 그렇고 팀 추월도 그렇고 후배들하고 열 살 차이 이상 나는 후배들하고 정말 멋진 그 팀워크를 보여줬어요.
<laughs> 네.
어, 특히 이제 정재원 선수 같은 경우는 열일곱 살밖에 안 된 어린 나이인데 선두, 선두에서 쭉 레이스를 해주다가 뒤로 처지면서 해설자도 그러시더라고요.
네.
그 선두로 선다는 것의 피로도 이거는 뭐 굉장한 거다. 이승훈 선수도 선두로 많이 이제 뭐 팀 추월도 이끌어보고 하신 분으로서 그 피로도라는 게 어떤 겁니까?
어, 글쎄, 이거를 어느 정도라고 설명을 해야 될지, 어, 쉽지가 않아요. 근데 뭐, 자, 사이클을 타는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나 뭐, 인라인 선수들이나 뭐, 다른 그런 운동을 해보신 분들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실 텐데, 사실 뒤에서 누군가의 뒤에 있을 때는 발만 움직여도 웬만한 건 다 쫓아갈 수 있거든요.
예. 발만 움직여도. 어.
네, 발만 움직여도 쫓아갈 수 있을 정도로 데미지가 앞 선수의 한 삼분의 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삼분의 일 정도. 그러니까 그 선두라는 게 중요하고 팀 추월할 때 이승훈 선수가 앞에서 쭉 끌어줄 때 이, 이 성적이 훅 나가는 그런 이유가 따로 있는 거네요.
네.
그 팀워크는 괜찮아요. 괜찮아요. 십 대 선수들하고.
어, 의외로 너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의, 의외로 너무 괜찮은 건 뭐예요?
<laughs> 그러니까 저도 걱정을 많이 했어요. 처음에 이렇게 팀슈얼 팀이 이렇게 딱 짜여졌을 때는 너무 걱정이 많았어요.
어. 예.
어린 친구들이어서.
너무 어리니까 십칠 세, 십구 세 막 이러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런데, 어, 후배들이 너무 말도 잘 듣고, 어, 의외로 너무 제, 제가 더 재밌었어요. 후배들 때문에.
아, 그 소통하는 비결 같은 게 있어요? 어린 그 열 몇 살 차이 나는 친구들하고?
어, 딱히 뭐 특별한 건 없어요. 후배들이, 어, 뭐 게임하고 놀고 뭐 하면은 그런 거 보면서 같이 뭐 웃어주고 뭐 물어봐주고 뭐 그, 그렇게 평소에는 지내고요.
음. 물어봐. 예, 예.
그리고 훈련하는 거에서는 세대 차이를 느낄 수 없어요. 같은 운동 선수여서 그런지 후배들이 워낙 잘 따라와 줬고.
아, 그렇죠. 선수 대 선수로. 아, 그래. 이승훈 선수 참 이, 이야기하던 거 항상 인터뷰하는 걸 제가 보면은 인터뷰도 똑 부러지게 참, 아, 스마트한 선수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지금 청취자 질문도 쏟아집니다. 이승훈 선수. 아, 이런 질문 하나.
네. 네.
스피드 스케이팅은 체력 소모가 엄청난 운동이라고 들었는데 체격 조건이 좋은 북미 선수들한테 유리한 이런 종목에서 이승훈 선수는 평소에 체력 관리를 어떻게 하시냐? 이런 질문.
음, 글쎄, 우선 운동에 필요한 뭐 지구력이나 이런 체력 부분은 훈련을 최대한 저는 많이 하려고 해요.
어, 얼마나 하세요?
그리고
하루에 얼마나 하셨어요? 마지막 부분에는.
어, 뭐 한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는 하거든요, 하루에.
아, 이게 서로 여러분 그냥 들으면은 에이, 뭐 일곱 시간 별거 아니야 하실지 모르지만 그 속력으로 그 엄청난 체력 소모가 되는 것을 일곱 시간, 여덟 시간 계속 도는 겁니다. 그런 거죠.
음, 그렇죠. 오히려 시합, 시합이 좋죠.
음.
저는 시합 때가 연습보다.
아, 조금 뛰니까.
네.
<laughs> 야, 그 정도. 그죠. 계속 뛰는 게, 아니, 그러면 체력 다 빠지잖아요. 진이 빠지잖아요. 그거 어떻게 보충하세요?
그렇죠. 그래서 그 훈련 시간 외에는 또 최대한 이제 휴식하는 거 신경 쓰고요.
예.
정적인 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떤 것들? 예를 들면?
뭐, 어, 뭐 영화를 본다던가, 가만히 앉아서 최대한 휴식하고 잠도 최대한 많이 자려고 하고 먹는 거 많이 신경 쓰고요.
아, 예, 예. 그래요.
네, 그렇게 해서 훈련 시간 외에는 회복하는 거에 신경 써서 하고, 또 훈련할 때는 훈련을 운동선수가 많이 해야 되거든요.
예.
특히 장거리 선수들은.
그렇죠, 그렇죠.
네, 그 경기력에도 나오고 하기 때문에 훈련 시간은 훈련을 많이 하고 휴식 시간엔 휴식을 최대한 많이 하려고 신경 쓰고 있어요.
최대한 하고.
네.
그 베이징 동계올림픽에도 참가하겠다고 이미 밝히셨어요, 이승훈 선수. 근데 그냥 참가에 의의 두는 거하고 메달 도전하고는 별개의 문제잖아요.
네. 그렇죠.
예. 이미 동계 종목의 최다 메달 보유자는 된 상태고, 만약 여러분 이승훈 선수가 베이징에서 한 개를 더 따면 동하계를 합쳐서 최다 메달 타이 기록을 세우는 게 됩니다. 그 정도 기록도 기대해 봄직합니까?
어, 이 스피드 스케이팅 장거리 종목에서는 제가 베이징 갔을 때 정도의 나이에 어, 전성기였던 선수들도 굉장히 많아요.
예. 음흠.
네, 그래서
충분히.
네, 충분히 메달 목표로 어, 도전을 해도 가능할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어, 베이징 올림픽에서도 음, 단 하나라도 메달을 목에 걸 수 있도록 네, 준비하고 싶습니다.
아. 예. 지금 굉장히 신중하게 말씀하셨습니다만 힘이 들어있는 답이었어요.
<laughs>
<laughs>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때까지 정말 체력 관리 잘 하시고요. 어, 저, 이, 이택수 대표의 질문인데, 이거 <laughs> 시간이 좀 되니까 제가. 어디 이씨세요?
아, 저, 네, 전주희 씨요.
<laughs> 전주 이씨. 혹시 경기도 광주 이씨 아닌가 싶다 했는데 전주 이씨랍니다. 이승훈 선수는. 끝으로 지금도 많은 분들이 응원 문자 보내주십니다. 국민들께 한 말씀 하시죠.
네, 어, 뭐, 밴쿠버 올림픽 이후로 지금까지 너무 많은 관심과 응원과 성원을 보내주셔서 정말 대단히 감사드리고, 어, 제가 스케이트를 벗는 날까지 정말 항상 끊임없이 노력하는 선수가 되도록, 네, 더 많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예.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물론이죠. 물론이죠. 그리고 후배들, 그 어린 후배들한테도 한마디 해주십시오. 이런 청취자 질문 있네요.
네, 어, 그리고 우리 후배들에게는 너무 고마운, 고마웠고, 이번 평창 올림픽이, 아, 앞으로는 베이징 올림픽부터는 우리 후배들이 주인공이 될 거라고 확신하기 때문에, 아, 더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고, 앞으로가 더 기대된다.
예. 아, 예.
네, 선배로서도 우리 후배들의 앞으로가 더 기대된다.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아, 정말 고생하셨고요. 최, 최강평강 청취자님의 멘트로 제가 인사, 끝, 끝 인사 나누겠습니다. 인간 승리의 극한 훈련 고생하셨습니다. 이 인사 전하면서요.
고맙습니다.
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푹 쉬세요, 이제.
네.
신혼여행 잘 다녀오시고요.